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나물을 준비했어요. 제가 또 간단하게 쉽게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배추나물. 오늘 이게 배추를 폭이 안 찬 배추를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런 폭이 안 찬 배추가 좀 고소하니 맛있어요. 맛있게 보이죠? 얘를 데쳐서 또 맛있게 먼저 좀 씻고요. 밑둥을 과감하게 이렇게 툭 떼버려서, 자, 이렇게 깨끗이 씻은 배추를요, 이제 데쳐서 칼로 이렇게 썰어도 되지만 데치기 전에 이렇게 좀 길게, 큰 것들은 절반 잘라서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좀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대충 대충 이렇게 이렇게 젓가락질하기 좋게 좀 썰어 놓고요. 자, 배추가 잠길 만큼 일 리터 정도 물을 부어주고, 자, 물이 끓기 시작하면 소금 반수를 넣어주고, 깨끗하게 씻어놓은 배추를 데쳐줘야 돼요. 아, 진짜 배추 색깔이 이쁘다. 음. 예, 이 배추 이렇게 데칠 때에는 이게 이렇게 이 줄기가 빳빳하잖아요. 근데 이제 만져봐서 좀 부드러워지면 그때 된 거예요. 보통 이 가해가 뽀글뽀글 이렇게 예, 끓기 시작하면 그때 다 데쳐진 거예요. 너무 많이 데칠 필요 없이 아삭아삭한 맛도 살아있어야 되니까요. 다 됐어요. 자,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한 소쿠만 식혀주는 방향으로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자, 그럴 때 이제 무, 무칠 때에도 뜨겁지도 않고 너무 많이 씻어버리면 맛이 없어요. 자, 꾹 짜줘야지. 자, 이제 여기다가 맛있게 이제 양념만 하면은 맛있는 또 배추나물이 만들어지죠. 자, 쪽파. 쪽파 일곱 개 정도를 쫑쫑 썰어주고, 자, 청양고추. 청양고추도 저는 두 개 넣을 건데요. 매운 거 싫어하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배추를 한쪽에 밀어 놔두고 여기다가 된장, 집된장이에요. 된장 한 수저, 한 수저 넣고, 고추장도 한 수저 넣고, 다진 마늘 반 수저 넣고요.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도 한 수저 넣고, 자, 깨도 넣고, 여기에 그래도 애들이 요즘 좀 달아야 되잖아요. 자, 배추도 달지만은 매실 원액을 살짝 더 추가해 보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정말 잘 먹어요. 자, 이렇게 적당하니 무치다가 이제 청양고추하고 쪽파를 넣어주면 돼요. 혹시 집에 청양고추가 없으시면, 아니, 청양고추가 아니라 대파든 쪽파든 집에 있는 걸로 쓰셔요. 고소하니 맛있겠다. 간을 봐야지. 음, 청양이 들어가서 얼큰하니 진짜 맛있어요. 밥 비벼 먹으면 음, 환상이겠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간단하니 배추 나물을 또 준비했어요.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기왕이면은 혹시 사실 때 혹이 많이 차지 않는 걸로 사세요. 그러면 배추가 훨씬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게 배추나무에 배추나물 만드는데 꿀팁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밥상에 배추 나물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